IPO 공모주 제일엠앤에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일엠앤에스는 천구백팔십일 년 설립된 배터리 믹싱 장비 전문 기업으로 차세대 에너지로 꼽히는 이차전지 사업 및 화학 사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십 년 이상의 축적된 기술로 전지 분야 전용 장비를 공급하고 있으며 소형 전지에서 중대형 전지 장비까지 다양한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는 이차전지 제조공정 극판 슬러리 믹싱 시스템이 설계, 제작, 설치 등 이차전지 분야의 장비 개발 및 공급과 함께 지속적인 기술 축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믹싱 장비는 배터리 제조 과정 중 가장 먼저 시행되는 전극 공정 앞단에 쓰이는 것으로 국내 배터리 삼 사를 비롯해 유럽 노스볼트 등의 장비를 공급하며 성장하고 있으며 스웨덴 외에 독일, 캐나다 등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추진 중입니다. 제일엠앤에스의 투자 포인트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 등 국내 배터리 업체를 비롯해 유럽 최대 배터리 제조사 노스볼트를 고객사로 확보했습니다. 한편 제일엠앤에스는 지난해 말 기준 전년 대비 백오십오 퍼센트 증가한 삼백삼십삼억 원의 수주 잔고를 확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제일엠앤에스의 공모 정보와 일정입니다. 대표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으로 공모가 밴드는 일만 오천에서 일만 팔천 원이며 대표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으로 공모가 밴드는 일만 오천에서 일만 팔천 원이며 유통 가능 물량은 삼백오십칠만 구천칠백칠십사 주로 예상시가총액은 삼천구십삼억에서 삼천칠백십일억 원입니다. 수요 예측일은 사월 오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이며 청약기일은 사월 십팔일부터 사월 십구일까지, 상장 예정일은 사월 삼십일입니다. 다음은 최근 삼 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매출액은 육백십팔억, 영업이익 십구억, 순이익 마이너스 백팔십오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매출액은 천사백삼십일억, 영업이익 십칠억, 순이익 마이너스 사십삼억입니다. 글로벌 전기차 및 전기차용 이차전지 수요 전망과 동일 산업군 윤성 에프엔씨와 피엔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 주요 고객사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등 국내 배터리 삼 사이고 유럽 최대 배터리 제조사인 노스볼트에도 이천이십 년부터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제조업체들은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대용량 믹싱 시스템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 흐름에 발맞춰 삼천오백 리터급 믹싱 장비까지 개발을 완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약점으로 믹싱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숙련된 노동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건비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매출액은 천사백삼십일억 원이지만 영업이익은 십칠억 원에 불과하다는 점을 볼 때 마진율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기회로는 배터리 수요가 늘고 설비 투자 규모도 확대되어 믹싱 장비 수주 잔고가 매년 최대 기록을 세우면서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작년 오월 김해 상공장을 증설했고 이천 본사 내 생산 공간도 확충했습니다. 또한 항공우주, 제약, 식품, 화장품 등 사업 분야에 장비를 공급하며 다양한 물질을 다룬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사의 수요에 맞는 차세대 장비를 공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위협으로는 앞으로 믹싱 시장의 경쟁 강도는 훨씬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현재 정부의 배터리 산업 육성 정책은 셀 판매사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연구개발에 대한 세제 혜택, 인력 양성 등의 정부의 지원이 절실해 보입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제일엠앤에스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이 점 사사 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사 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영육 점으로 동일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전기차의 확대에 힘입어 이차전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것은 확실한 미래이기 때문에 믹싱 장비에 대한 수요와 수주 잔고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국내 믹싱 장비 기업은 제일엠앤에스, 윤성 에프엔씨, 티에스아이가 대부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이 구도가 쉽게 깨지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현재 공모가 밴드는 미래 실적 기준으로 산출된 것으로 다소 높다고 볼 수도 있으며 상장 당일 수급으로 인한 급등 이후 가격 조정과 시간 조정을 거치면서 실적이 확인되고 피이알이 정당화되는 과정을 거칠 것으로 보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